이번 시간에는 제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제가 오래전부터 각 지역 농업기술센터 농업인 대학에 출강하면서 많은 소개를 올렸던 이 하고초, 꿀풀에 대해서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하고초를 처음 만난 거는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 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산행 중에. 그래서 이 하고초를 알게 돼서 각 농업인 경영자에게 소개를 많이 올렸습니다. 하고초란 꿀풀이라고도 하는데요. 꽃에서 꿀이 나온다고 해서 꿀풀이라고도 합니다. 한여름이 되면 시들어 말라 죽기 때문에 하지가 되면 마른다는 뜻으로 하고초라 하며, 꿀이 많은 꽃이 줄줄이 방망이처럼 달려 있어서 꿀방망이, 꽃 모양이 여름철 보리삭을 닮았다고 해서 맥하고, 유월이면 꽃이 진다고 하여 유월초라고도 합니다. 꽃나무를 말리는 것을 화하고초라고 하며 약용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나름 검증된 사 대 항암약초, 느릅나무, 꾸지뽕, 하고초, 꿀풀이요, 와송을 사 대 항암약초라고 합니다. 오래전 MBC 약초와의 전쟁팀과 경상대학교 생명과학연구원에서 임상 실험을 하고 성분 분석한 결과 느릅나무에서 약 팔십 퍼센트, 꾸지뽕에서도 약 팔십 퍼센트, 하고초에서도 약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와송에서 약 육십오 퍼센트의 항암 억제력을 확인하였다는 보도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하고초를 제가 이천십사 년 오월 달에 처음 알게 돼서 이거를 재배하고 네, 판매를 해가지고 오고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하고초의 어떤 일생이라 할까요? 이런 부분을 제가 자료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건 보시는 이 사진은 이천십팔 년도 사월 십일일입니다. 사월 십일 날 하고초가 예, 지면에서 바짝 엎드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사진은 사월 이십일경의 하고초의 모습이고요. 이 사진은 오월 구일 하고초의 모습입니다. 지면에서 많이 하고초가 올라와 있는데 이 자주빛을 띠고 있는 하고초는 줄기가 매우 생각보다 질깁니다. 이게 뿌리를 채취를 해보니까 뿌리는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나 줄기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오월 십오일에 하고초의 모습입니다. 가운데 있는 이 사진은 위에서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작게 보입니다만 오월 중순경에 이렇게 하고초는 줄기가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날 일부 하고초는 꽃이 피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의 모습입니다. 하고초에 꽃이 완전히 개화되어 있죠. 그 다음에 오월 삼십일에 야생 자연산을 키우고 있는 저희 농장의 하고초의 모습입니다. 오월 삼십일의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유월 오일의 모습입니다. 하고초 유월 오일입니다. 그 다음에 유월 오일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유월 중순경 이십일경의 하고초의 모습입니다. 가장 절정에 올라와 있다고 할까요? 유월 이십이일 하순경에는 이렇게 하고초가 꽃봉오리가 시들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그대로 보게 되는데 매우 신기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에 하고초의 모습입니다. 채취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채취한 하고초를 다시 말른 다음에 구월 달에 보니까 다시 이렇게 새싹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하고초의 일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별도로 하고초의, 하고초를 자연 건조한 모습입니다. 완전히 갈색으로 변한 모습이죠. 지금까지 하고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하고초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재배를 해서 여러 가지 약용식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보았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오늘 소개를 올렸습니다. 앞으로 약용식물을 재배하고 가공해서 판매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갖게 돼서 오늘 소개해 올렸습니다. 끝까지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